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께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오늘과 내일 시편 백삼십구 편을 묵상하게 될 텐데요. 시편 백삼십구 편은 크게 네 부분으로 문단 나누기가 네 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전지하심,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바다 끝에 갈지라도 하나님 거기 계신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편재해 계시는, 계시지 않은 곳이 없으시는 하나님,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것에 대해서 창조하신, 특별히 나를 오장육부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십팔 절까지 얘기하고, 십구 절에서 마지막 이십사 절이 이제 이 시인이 이 기도를 시작한 원래 내용 네 번째 연에 나오는데요. 원수들에 대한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인이 처하고 있는 상황, 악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 나를 인도해 달라고, 구원해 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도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빌드업이에요. 정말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이죠. 원수들에 의해서 쫓기는, 이 시의 그 서문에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 이렇게 다윗의 시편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원수들에게, 악인들에게 억울하게 쫓겨다닐 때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런 시입니다. 우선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이 시는 여러분 익숙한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익숙한 구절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의 전지하심, 모르는 게 없는 하나님, 하나님의 Omniscience라고 합니다. God's omniscience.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칠 절에서 십이 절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편재하심, omnipresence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omniscience, 하나님의 omnipresence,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은 모든 곳에 편재하심입니다. 무소부재하심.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살펴보셨다는 건 꿰뚫어 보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숨길 수 있는 게 없죠. 하나님 모든 걸 알고 계심, 전지하심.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꿰뚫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말을 왜 할까요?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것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은 지금 내가 억울하게 악인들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도 아시겠죠. 모르는 게 없으시니까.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이야기하는가? 원수들에게 억울하게 비방과 억울하게 모함을 당하면서 지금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뭐 사울이나 그렇게 권력을 가진 다윗의 원수들의 말을 듣고 잘못 판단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러지 않을 거니까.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떠들어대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시니까 지금 이 시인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판단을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모든 걸 아시잖아요. 제가 억울하다는 것, 제가 무죄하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앉고 일어서는 것은 모든 생활이에요. 모든 인생사, 행동, 삶. 뭐 우리는 앉거나 일어서거나죠. 앉아서 쉬거나 일어서서 일하거나. 나의 앉고 일어섬, 나의 모든 행동, 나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드러나는 행동만이 아니라 앉고 일어섬뿐 아니라 생각도 알고 계세요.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 마음속에 사람들은 볼 수 없는 생각도 하나님은 멀리서도 알고 계십니다. 뭐 가까이 와서 보셔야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멀리서도 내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앉고 일어섬 행동이죠. 보이는 것, 그리고 생각, 이것은 보이지 않는 것. 내 삶의 행동 보이는 것이나 생각 보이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전지하심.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모든 길은 공적인 행동이고 눕는 것은 사적인 행동이에요. 나의 공적이고 사적인 모든 삶도 하나님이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매일매일 행해지고 있는 나의 모든 삶의 행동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말도 알고 계세요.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근데 혀의 말은 아직 말하, 소리 나지 않은 거예요. 혀 속에 있는 말이니까요. 내가 입 밖으로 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내 혀 속에서 아직 발설되지 않은 말들도, 혀에 있는 말들도 아직 내뱉지 않은 말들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우상들이야 귀를 만들어 붙여놓아도 못 듣지만 우리의 귀를 만드신 하나님은 내가 말하지 않는 혀의 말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표현하기도 전부터 모든 언어를, 말을 아십니다. 행동도 생각도 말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나를 안수하셨나이다. 멀리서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지만 앞뒤를 둘러싸신다는 건 가까이서죠. 하나님은 멀리서도 내 생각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까이 계셔서 나를 둘러싸고 계시는 주의 손으로 내게 안수하셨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은 멀리서만 계신 분이 아니라 나를 가까이서 둘러싸고 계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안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잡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믿음이 흔들리고 살다가 힘이 약해지면 하나님을 놓쳐요. 근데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잡으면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든지 뭐 우리가 연약하든지 하나님에게서 절대로 떨어지지 않죠. 이런 걸 은혜라고 그래요. 신앙생활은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의 손이 하나님을 붙잡았다면 우리가 하나님 놓칠 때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내게 안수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위에 손을 올리셨다, 두르셨다는 뜻이고 십 절에 있는 것처럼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나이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가는 거거든요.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이 지식은 뭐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팔십억이 넘는 인구가 지금 지구상에 살고 있는데 팔십억이 넘는 인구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혀의 말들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앉고 일어섬도 알고 계시고 멀리서도 일어서고 눕는 것, 모든 길과 눕는 것 다 알고 계신다. 이것이 다윗의 지식에는 너무 기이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모든 사람의 말하기 전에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실까? 행동, 또 생각, 언어까지 꿰뚫고 계시는 하나님.
모든 사람의 모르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팔십억이 넘는 인구가 동시에 살아가고 있는데 팔십억이 넘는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알고 계세요? 모든 피조물들, 짐승들, 동물들, 새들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뭐가 필요한지 다 돌보고 계세요. 이 하나님의 지식이 내게는 너무 귀하고 놀랍고 이 하나님의 지식이 너무 높아서 능히 유한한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대해서 성경에서 이렇게 풍성하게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 없어요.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은 인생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대한 가장 풍성한 찬양이에요. 칠 절에서 십이 절은 이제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하나님의 편재하심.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하나님을 피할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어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곳은 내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을 떠나서 피하려고 해도 장소를 알지 못해요. 어디로 가며 어디로 피합니까? 하나님은 계시지 않은 곳이 없어요. 누구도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가 없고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모든 곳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근데 왜 시인은 하나님을 떠나 피하리까 이런 질문을 할까요? 하나님에게서 도망치고 싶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시편 백삼십구 편 전체를 보면 일 연하고 똑같아요. 이 연의 내용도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다는 이야기를 왜 하냐면 원수들이 지금 억울하게 비방하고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고 싶어서가 아니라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디서든지 홀로 버려두지 않고 보호하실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수들에게서 나를 어느 곳에 가든지 지키시고 보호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싶어서이지요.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도 하고, 내가 하나님 없는 곳에서 은밀하게 지은 죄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안 계신 곳이 없으니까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원수들로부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거죠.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가장 높은 곳이죠. 하나님 거기도 계시고, 내가 스올까지 내려갈지라도 가장 깊은 곳이에요. 하나님은 거기 계십니다. 내가 가장 높은 하늘에 올라가도 하나님을 피할 수 없고, 가장 깊은 스올, 스올은 죽은 사람들이 가는 무덤이에요. 저 세상. 스올까지 내려가도 하나님 거기 계십니다. 세상의 모든 곳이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에요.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새벽은 어디서 시작돼요? 동쪽에서 시작돼요. 해가 동쪽에서 뜨잖아요. 그래서 새벽 날개는 동쪽 끝이에요. 목사님, 새벽이 날개가 어디 있어요? 새도 아닌데, 새벽은 시간인데. 시편이에요? 시예요? 시, 시.
시적 감수성을 좀 발전시키시면 돼요. 새벽에 날개를 쫙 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듯이 새벽이 시작되죠. 하루가 시작돼요. 그 새벽이 동쪽에서 태양이 떠오를 때 새벽이 딱 시작되면서 날개를 쫙 폈어요. 어디까지? 바다 끝. 이스라엘에서 바다는 지중해예요. 서쪽이에요. 서쪽 끝까지. 그러니까 동쪽 끝에서 새벽 날개가 쫙 펴가지고 땅 끝까지, 서쪽 끝까지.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이 세상의 모든 곳. 새벽 날개를 쳐서 바다 끝, 서쪽 끝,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 달아난더라도 주님 거기 계십니다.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 서쪽 끝까지 가서 거주한다 해도 주님 거기 계십니다. 나는 주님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네. 내가 아무리 땅끝으로 도망가도 피하여도 거기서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붙잡고 계십니다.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컨트롤 안에 있는 자기 자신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는 나의 삶, 하나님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이 밤이 되리라. 흑암이 나를 덮고, 여러분 깜깜한 곳에 처하면 불안하잖아요. 두려워요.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빛이 사라져서 깜깜한 흑암이 되리라 할지라도, 왜 지금 사람은 어두움이 흑암이 덮으면 두려움과 공포에 빠지는데 불안해지는데, 이 시인은 흑암이 나를 반드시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고 말할까요? 그만큼 흑암 속에서 내가 처한다 할지라도 주님에게는 흑암도 숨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어두운 밤도 낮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 흑암이 누구를 숨기겠어요? 깜깜한 곳에 있는 존재는 하나님이 모르시나요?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흑암 속에 어떤 사람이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밤이나 낮이 똑같습니다. 깜깜한 곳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하나님은 하늘 끝이나 스올이나 새벽 날개 동쪽 끝이나 바다 끝 서쪽 끝이나 빛이나 어둠 속에서도 어떤 존재도 하나님에게서 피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온 땅에 편재하시기 때문에, 무소부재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억울한 거 아시죠? 나의 억울함을, 저 원수들의 비방과 나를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세요 라고 고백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일 보시겠지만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나를 미워하는 자들, 나를 치러 일어난 원수들, 그들이 나를 억울하게, 만약에 내 판단이 잘못됐다면 뭐 원수들에게 갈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치셔서 죽이시면 되지, 심판하시면 되지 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백삼십구 편의 앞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이 시편들 백삼십구 편을 통해서 저는 이제 시편을 세상의 불의에 대한 의의 투쟁으로 보거든요. 이게 시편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라고 제가 시편을 강의할 때 설명하곤 해요. 이런 시편들이 너무 많거든요. 세상은 악해요. 불의해요. 그 속에서 진리를 가지고 의롭게 사는 자들이 치열하게 살아가는. 왜? 세상은 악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니까. 의로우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 시편 백삼십구 편과 같은 기도들이 시편에 너무 많아요. 불의한 세상에 대한 진리의 싸움. 여러분 역사를 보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도 얼마나 많은 범죄가 역사 가운데 저질러졌어요. 마녀사냥이라든지 십자군 전쟁이라든지 중세시대의 종교재판이라든지 또 기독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식민지를 약탈했던 제국주의의 식민지 쟁탈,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창세기를 엉터리로 해석하면서 인류를 셈함 야벳 세 종류로 흑인, 백인, 황인 이렇게 나눠가지고 노예무역한 그리스도인들 말이에요. 유럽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질러진 불의와 뭐 다윗을 죽일 때 사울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죽인다고 했지 자기의 정치적인 욕망과 시기심 때문에 다윗은 죽어야 된다고 말했겠어요? 하나님의 이름 도용하고 써먹었겠죠. 그 속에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친 역사가 시편에 가득해요. 그래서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세상이 나를 아무리 억울하게 해도 백삼십구 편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성도들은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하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죠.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고 하나님은 다 살펴보셨죠. 하나님, 저의 죄와 허물을 아시고 내가 잘못한 만큼만 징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이 일어서시면 사울을 심판하시고 다윗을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재판정에 앉으시면 저 거짓말로 비방하는 악인들은 무너지고 억울하게 고통받는 시인은 회복되고 복권될 것을, 무죄라는 것을 선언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원수들의 핍박으로 무너지기 직전이었지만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면서 버텨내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약해도, 세상이 아무리 불의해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시편 백삼십구 편처럼 기도할 수 있어야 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한다. 그래야 불의한 세상에 타협하고 굴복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잘 믿음으로 싸우다가 일제강점기 후반에 변절하고 친일파가 돼서 하나님 안 믿는 거죠. 못 믿는 거예요. 굴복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너무 많아요. 백삼십구 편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의 전지하심과 편재하심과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굳건해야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